엔씨엠엔은 Nations Changer Movement and Network의 약자입니다. 다르게 말하면 나라의 모든 영역을 변화를 주는 운동 네트워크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. 또 다른 선교단체라고 말하기보다는 교회가 이 세상을 변화시키기 위해서 섬기도록 부르심받은 에이전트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저는 저 자신을 흔히 엔씨 에이전트라고 말하기도 합니다. 마치 이 트래블 에이전트처럼 여행사가 모든 사람이 여행을 잘 하도록 돕는 것처럼 엔씨엠엔은 교회가 세상을 변화시키는 데에 정말로 잘 섬기기 위해서 서 있는 것입니다. 마태복음에서는 예수님의 지상 대명령이 있죠. 특별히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으라고 말씀했습니다. 여기서 모든 족속은 물론 미전도 종족도 말하지만은 작게 말한다면 우리가 있는 모든 사회의 각 영역도 포함해서 말하는 것입니다. 예를 들어 말한다면은 이 나라를 이룰 수 있는 요소 가운데 정치나 경제나 교육이나 뭐 매스컴이나 예술이나 또는 종교나 과학기술이나 가정 또는 법조계나 의료계나 모든 사회 영역들은 우리가 보통 말할 때 이 족속이라고 말하는 개념 안에 갈 수 있습니다. 그런데 주께서는 그곳을 제자를 삼으라고 말씀했습니다. 이것은 단지 예수를 믿게 하는 것만이 아니라 예수님의 모든 삶의 스타일을 그 안에서 가지고 이루어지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에요. 다르게 말한다면 정치계 안에는 하나님의 공의가 드러나고 경제 안에는 정직하심, 또 교육계는 하나님의 지혜가, 또 매스컴은 진실하심이, 또 예술계 안에는 거룩하심이, 그런가 하면 과학기술 안에서는 하나님의 창조가, 또는 가정 안에서는 하나님의 사랑이 그 안에 드러나게 된다면 우리는 제자가 됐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. 그런데 이것은 온 교회에게 명하신 주님의 명령입니다. 이를 위해서 엔씨엠엔은 교회가 이 일을 잘 감당하도록 위해서 몇 가지의 기본적인 사역을 진행하고 있습니다. 첫 번째는 재정학교를 운영하고 있습니다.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사회의 모든 영역에 변화를 주려면은 우리가 재정을 성경적으로 올바르게 사용하라라고 말씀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그래서 이 재정학교를 통해서 가장 시급한 문제인 빚을 해결하고, 그리고 또한 우리에게 주어진 재정으로 하나님 나라에 놀랍게 쓰임받기를 바란 것입니다.
두 번째로 또 성경학교를 운영하고 있습니다. 왜냐하면 사회의 모든 영역을 제자화할 수 있는 그 지침은 성경 안에 다 있습니다. 성경은 하나님과의 관계만 말씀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이 세상을 변화시킬 수 있는 모든 원리들을 말씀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그래서 이 성경을 통해서 우리는 정치나 경제나 모든 사회 영역 가운데에 어떻게 성경적 원리를 기반으로 하고 있는 하나님의 나라를 세울 것인가를 함께 살피기를 원하는 것입니다. 또한 NCMN은 세 번째로 변화를 주는 지도력 학교를 운영하고 있습니다. 어, 지도력이라고 말한다면 우리가 영향력이라고 다 알고 있죠. 변화를 주는 것입니다. 마치 온도조절계가 주변의 모든 온도를 높이거나 낮추면서 변화를 주는 것처럼 우리는 이 땅을 변화시키는 지도력을 발휘해야 됩니다. 그래서 성경 안에서 세상을 바꾸는 올바른 변화를 주는 지도력을 함께 이 학교에서 배우는 것입니다. 주께서 교회를 말씀하시기를 세상의 빛이요 소금이라고 말씀했습니다. 이것은 교회가 이 세상 안에서 우리 자신들을 잘 지키고 또 수비하는 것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이 세상에 영향을 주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. 교회는 영향을 줘야 됩니다. 교회가 있음으로 세상이 바뀌어야 합니다. 성경적 기반을 가지고 또 올바른 지도를 발휘하면서 우리는 세상을 바꾸는 교회가 되어야 합니다. 전 여러분 모두가 다 이 일에 동참하기를 원합니다. 개인으로나 가정으로나 기업으로나 교회로나 우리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우리가 있는 이 세상 안에서 사회 속에서 영향을 주며 변화를 주는 이 사역에 함께 동참하기를 원합니다.